예, 안녕하세요. 힐링바기오 쌍빠입니다. 아, 오늘은 Public Market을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어, Public Market 앞에 아바나 오스키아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시장으로 들어가는 길이네요. 예, 시장 입구에는 이렇게 꽃가게들이 있습니다. 어, 꽃들이 참 아름답죠. 이렇게 어, 판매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고기들을 팝니다.
Yes, sir.
예,
Baboy baka, sir.
고기 이렇게 여기 팔고요. 네. 이렇게 고기들을 판매합니다. Hello!
Hi, sir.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Are you going to order to me now?
<laughs> No, I'm I'm closed uh, my restaurant.
Oh,
Uh, I'm YouTube.
you're a blogger.
Yeah. 예, 제가 예전에 식당 할 때 여기 고깃집을 어, 많이 이용했던 곳입니다. 여기서 배달도 해주고 그랬습니다. Bye. Have a nice day. 예, 이쪽이 이제 고기 판매하는 이쪽 지역이고요. 알리망고 있네요. 와, 생선 엄청 크네요. 어, 같은?
Lapu-lapu.
아, 라플라프. 와, 한 사, 오 킬로그램는 될 것 같아요. 어, 여기도 우리 아주머니들 제가 자주 이용하던 곳입니다. 여기 참치, tuna. 어, 아, 새우도 있고요. 갑오징어. 이야, 광어 아닌가 모르겠네, 이거. 예, 여기, 이렇게 새우. 엄청 크네요. 음. 네, 이렇게 이제 그 생선 코너가 또 이어집니다. 바기오에도 이런 생선이 있습니다. 산골 마을이긴 하지만 저 밑에 라운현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음, 또 여기도 엄청난 큰 tuna가 이렇게 있네요. 따홍, 따홍 키로에 백 페소네요. 따홍이 홍합입니다. 이렇게 어, 지금이 한 열 시 반, 열한 시 다 돼가는데도, 어, 시장에, 어, 사람이 많네요. 어, 예, 포크 찹. 네. 제가 시장을 안, 안 다니기 시작한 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요. Hi. 어, 예, 이분도, 이분도 제가 이제 이쪽에서 치킨을 구입을 해서, 어, 이분하고, 여기가 이제 제 단골입니다. 시장 와서 여기서 이제 시장 들어, 야채 시장 들어가기 전에, 어, 주문을 해놓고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이렇게, 예, 물건을 가지고 갑니다. 예, 이렇게 닭발입니다. 예, 여기 이제 생선 코너, 예, 대형 생선 코너인데요. 생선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예전에는 생선을 사면 비닐을 여기서 벗-, 벗겨줬어요. 근데 요즘에 이제, 어, 비닐을 벗기면 비닐들이, 어우, 칼치, 홍합이 엄청 크네요. 예. 어, 비닐을 벗-, 벗겨주면 이 하수도로 그냥 버리기 때문에 바닥이 이렇게 젖어 있어요. 하수도가 막힌다고 이제 비닐을 못 벗겨주게, 어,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생선 코너가 이렇게 끝납니다. 예. 여기는 이제, 이거 뭐죠? 예. 이게 소세지. 이게 뭐라고 그러더라? 어, 비간에서 온 거라고 이렇게 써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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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비간에서 왔다고. 예. 아, 예, 여기서부터 이제 야채 가게인데요. 여기는 이제 야채는 이 시장 입구 쪽이랑, 어, 소매입니다. 소매. 이게 이제 외지인들이 왔을 때 이런 식으로 세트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런 식으로 배추, 브로콜리, 뭐 사요대. 그래서 예, 음, 예. 여기 옛날에 장어가 있었는데, 어, 안 보이네요. 예, 이제 생선들 팔고 하는 코너입니다. <laughs> <laughs> 예. 예. Bangus, 어, 필리핀의 생선, 이거, tilapia, 이렇게 아가미를 벌려놨죠.
Tilapia.
예, 싱싱하다고 이렇게 벌려놓은 겁니다. 예.
Tilapia,
Salmon? 아, 예, 예.
Pangasinan.
예, 이렇게. 예, 와, bangus 엄청 크네요. 와, bangus 키로에, 키로에 백사십, 백사십. 여기, 여기도 이제 생선 코너예요. 예. 생선 코너는 이쪽이 제일, 어, 싼 것 같더라고요. 예. 이게 와서 홍합 사고 그러는데, 아, 이거는 홍합이 백 페소였는데 좀 씨알이 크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일 킬로그램에 이제 백이십, half 킬로에 육십이라고 써있네요. 예. 야, 제가 쭈꾸미집 할 때 여기서 가끔 쭈꾸미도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쭈꾸미도 좀 사고 그랬는데, 저 안쪽은 이건 뭐,
Right.
예, 와, 치킨.
Ah, friend, monkey.
야, 여기 치킨. <laughs> Egg가 있네, egg.
Yeah. Friend, the chicken, the monkey.
<laughs> 야, 여기 다 egg가 들어있네요. 어. How much?
Ah, two hundred per kilo.
Per kilo two hundred?
Yes, boss.
음. 음. 일단, Tuna.
Ma mahi mahi.
어, mahi-mahi?
Yes, mahi mahi.
음.
Okay. Dolphin fish.
아, dolphin fish. 예. 바기오 시장도 이렇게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시장 안에는 좀 지저분한데 여기는 이렇게 단체로 fish shop, 예. 어, 아주 깔끔하게 해놨네요. 생선들이 많이 있네요. 어.